팬아트를 보내실 땐 꼭 닉네임이나 이름을 적어주세요. 보내주신 팬아트는 영상에서 자랑할게요.
우와, 벌써 2월? 나는 2월의 꽃 요정 아리라고 해. 슬슬 나도 업무를 시작해볼까?
방금 추출한 신선한 붓꽃 먹물 준비해왔습니다, 요정님. 올해도 행운의 편지는 단 한 장만 쓰시나요?
그럼 내 특별한 능력이 담긴 이 편지는 선택받은 자만 누릴 수 있는 법. 다 썼다. 편지는 이 붓꽃밭에 두고 가볼까?
네, 그러다 고양이가 주워가기라도 하면.
에이, 그럴 일은 절대 없을걸? 자, 이제 빨리 숨자. 헉, 죽는다.
누가 편지를 떨어뜨렸지? 근데 이거 주워도 되나?
그럼 그럼 어서 주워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렴.
어디 보자. 이 편지는 삼달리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1년에 지구 한 바퀴를 돌면서 받는 사람에게 행운을 주었고.
아, 뭐야? 누가 이런 장난을! 게다가 유행도 다 지난 장난이잖아. 안 속는다.
아이고, 끝까지 읽어야 효능이 있는 건데.
잠깐, 누가 또 온다.
응, 편지잖아. 이 편지는 삼달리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1년에 지구 한 바퀴를 돌면서 받는 사람에게 행운을 주었고, 지금은 당신에게로 옮겨진 이 편지는 4일 안에 꼭 다른 사람에게로 보내지 않아도 상관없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편지입니다.
붓꽃의 행운을 담아 당신께. 혹 미신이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입니다. 이 편지는 곧 꽃으로 변합니다. 오늘 하루 이 붓꽃을 지니고 다녀보시길.
이거 진짜잖아?
행운의 주인공 당첨?
꽃향기도 너무 좋은걸. 벌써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군.
좋은 일이 잔뜩 생겨야 할 텐데 꽃의 기운은 잘 들어갔겠지?
그럼요, 아리요정님 실력 아시잖아요.
오늘의 준비물 도안, 풀테이프, 테이프, 가위, 코팅지입니다. 먼저 1번 도안은 양면 코팅, 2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해줄 건데 이 부분은 접어줄 예정이라서 얇은 테이프로 코팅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배경지랑 날개 파츠에는 조금 색다른 코팅지를 사용해볼게요. 패키지와 배경지는 반짝이 코팅지, 날개 파츠는 홀로그램 코팅지를 붙여서 영롱함을 더해줬어요. 코팅이 모두 끝났다면 가위로 오려줍니다. 이제 패키지 보관함을 조립해볼까요? 해당 파츠는 도안 내 표시된 점선에 따라서 접어준 뒤에 로고 앞면이 보일 수 있도록 화면과 같이 붙여주세요.
그리고 보관한 뒷면으로는 배경지를 덧붙여줍니다. 요즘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홀로그램 코팅지들은 조만간 저희 스토어에서 판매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헤어 파츠는 테이프나 풀테이프를 사용해 앞뒤로 연결해 붙여줍니다. 이제 남은 소품 파츠들을 사용해서 내 맘대로 코디하면서 놀아보세요. 다 만든 페이퍼돌은 저처럼 바인더에 넣어서 보관해보세요. 신기하게 2월은 탄생석과 탄생화 모두 보라색인 거 있죠? 2월에 태어난 보라둥이들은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기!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만들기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